마리아 역을 맡은 소향입니다. 그래서 마리아 역이 참 천방지축이잖아요. 그 부분을 많이 살려서 하지만 지혜롭고 또 사랑스럽고 멋진 마리아 역을 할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
폰 트랍 대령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김형묵입니다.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사랑하는 작품인데요. 이번 배역의 대령 역할을 맡게 돼서 너무나 행복하고요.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원장수녀 역을 맡았습니다. 고전이라는 건 모든 사람들의 그 심금을 울리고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. 할머니서부터 손주까지 손잡고 와서 볼 수 있는 그런 뮤지컬이니까 가족 나들이 한번 하시라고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
엘자 슈레더 역할을 맡은 김빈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사실은 뮤지컬이 첫 도전이기 때문에 기존에 알고 있던 김빈우의 모습을 벗어나서 정말 엘자 속에서 그 사운드 오브 뮤직 그 안에서 어우러질 수 있고 정말 감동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
세상에서 가장 널리 사랑받는 뮤지컬.
시대를 뛰어넘는 감동!
2014년 1월 4일부터 2월 5일까지
유니버설아트센터에서 공연됩니다. 많이 보러 오세요.
많이 보러 와주세요.